비교급. 비교급은 이제 뭐 한다고? 니네하고 나하고를 비교한다는 거죠? 누가 더 늙었다? <laughs> You are older than me. 그죠? <laughs> You are older than me? 알았어. I'm older than you. 오케이. 자, ER을 붙입니다. 뭐라고요? ER than. 이건 기본이지? 뭐, 어디다가 비교급에다가 ER than 써놔요. 이건 누구도 알고 있죠? Gold is heavier than copper. 자, 뭡니까? 금이 구리보다 무겁다. 이걸 발견한 사람이 누구야? 유레카를 외치면서 뭐 어떻게 빨가벗고 갔던 사람 누굽니까?
아리키모세스, 아리키모세스, 아리키메데스.
아리키데 몬데스, 아리키데 메데스. <laughs> 그렇죠? 아리키데 메데스 아니야?
아닌데.
그러면
메데스 아닌데.
아리키데 메데스 맞아. <laughs> 자, 그러면서 갔죠. <laughs> 제2의 눈꺼풀은 어떻게 금보다 무겁다. 쭉쭉 쳐줍니다. 그렇죠? 손톱을 뜯어. 알겠지? 제이야. 그래, 손톱을 뜯어. 지금 너 손톱을 안 뜯으니까 지금 졸리고 있잖아. 그치? 배불러갖고 되게 과자 먹고 지금. 자, 비둘기 이야기 하나 해줄게. 비둘기. 잘 들어. 서울에 가면 포스터에다가 비둘기는 우리의 적이다. 뭐 이렇게 써놨어요.
맨날 뭐 먹어요.
그렇지. 맨날 그 시민들 와서 똥 싸고요. 막 하고 그러니까 이지. 그러니까 이게 나라에서 정책을 잘못 쓰니까 그래. 적을 나보고 잡아라면 잘 잡거든요. 비둘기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는지 알아? <laughs> 비둘기 잡는 방법 가르쳐 줄게. 알겠죠? 아빠들 은단 있어요. 은단. 알아요? 담배 끊으려고 피우면 이렇게 아까 골프공처럼 생긴데 동글동글 했는데 쌀통만 주다고 하얀 게 있어. 그거 먹으면 이렇게 입이 하얗거든요. 은단.
아, 그거 먹으면 그 하얘져서.
알겠죠? 그렇지. 하얀데 그 사람한테는 이제 하얀 느낌이고요. 저 다음에 남자친구랑 데이트하러 가요. 여자친구랑. 알겠죠? 돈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치킨 사 먹을 돈이 없으면 한강에 가. 가방을 들고. 그래서 은단을 쫙 뿌려봐. 그럼 비둘기들이 막 쌀인지 알고 탁탁탁 먹어요. 알겠죠? 먹고 나서 3초 있으면 기절합니다. 비둘기가. 그러면 어떻게 원준아? 어머, 왜 죽었지? <laughs> 막 죽어 가방에다 담아. 알겠지? 그래 가. 그렇지. 한강변으로 구워 먹어. 알겠지? <laughs> 왜? 비둘기는 서울시의 적이라니까? 알겠어요? 왜 이걸 써놨냐면 비둘기가 나와서 비둘기 왜 나오냐? 아, 내가 오래 하고 있으면 안 되는데 하나만 가르쳐주고 갈게. 알겠죠? 왜냐면 이거 다 남의 비둘기인데, 비교급에는 우리가 뭘 붙인다겠어? ER을 붙여요. 뭐라고요? ER. 그치? 비교급에는 ER을 붙여. 그러면 비교급은 ER을 붙이는데 우리가 옛날에 배웠어. 최상급은 정해졌지. 그러니까 뭐를 붙여? the를 붙여. 알겠어요? 비교급은 어떻게? 최고가 아니야. 정해지지 않았지. 그러니까 the를 붙이면 돼, 안 돼? 안 되지. 알겠지? 그러니까 나중에는 세 개는 가르쳐 줄게요. 이게 따라해. the 비교급, the 비교급.
그래서 예외예요. 비교급에 the가 붙었잖아. 붙으면 돼, 안 돼? 최상급에 the가 붙어야 돼. 알겠어요? 그래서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 나와요. 그러면 무슨 취급이다? 자, 점점 더 하면, 뭐뭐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뭐뭐 하다. 그래서 92페이지 4번에다 별표 꽝. 거기다 써놨어요. 별표 꽝 쳐놓고요. 이건 다음에 시험입니다. 나머지 3개가 더 배워야 되는데요. 우리한테는 지금 그게 필요가 없어서 선생님이 넘어갑니다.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왜 시험이라고? 까먹었어. 비둘기만 <laughs> 생각하고 있고. 알겠지? 뭐라고? 비교급에는 the를 붙인다, 안 붙인다? 안 붙이는데 붙였다 이거지. 이해됐어? 모르면 선생님 다시요 해주면 돼. 자, 그 다음에 비교급에서 나오는 거. 우리가 the picture is far better than mine. 자, 이 그림은, 그의 그림은요, 내 그림보다 더 좋습니다. 아, 사진 같죠? 그림에 사진 같죠?
사진이에요?
그림입니다. 그림. 그림이에요. 자, 우리는 이렇게 잘 그린 그림을 좋아한 거죠. 피카소는 장난을 쳤죠. <laughs> 그렇죠? 피카소는 낙서인지 그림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알겠죠? 뭐 그 그림이 300억씩 한다는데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laughs> 네가 낙서하면 막 똥 닦이지. <laughs> 자, 비교급이야. better야. 뭐라고요? better than. 그렇지. 손톱 물어뜯으니까 잠 안 자잖아. 알겠지? 계속 물어뜯어. 알겠지? 자, far입니다.
좋은 거 가르쳐.
뭐라고요? <laughs> far. 이게 비교급 강조야. 뭐라고요? 강조. 자, 아, 선생님 할게요. 여기 봐. 니네 시험에 나오는 게 이거야. 옛날에 선생님들 집은요, 이건 굉장히 부잣집 집이고요. 이렇게 각이 잡혀있는 집은 굉장히 부잣집이죠. 우리 때는 이렇게 방 한 구석에 이렇게 있으면, 겨울에는 이렇게 이 정도까지 막 고구마를 싸놓고요. 그죠? 위에다가는 이제 메주가 떠다녀요. 메주, 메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 고양이를 같이 키워요. 왜? 쥐들이 많으니까. 고양이가 오줌 한번 싸고 가봐요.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방에서 메주 뜨는 냄새, <laughs> 고양이 오줌 냄새, 고구마 뜨는 냄새 같이 가죠. 알겠어요? 그래가지고, 아니야, 이게 6.25 때 그지? 선생님 때 하겠냐? 그지? 위에는 쥐들이 돌아다녀요. 막 쥐들이 타다다다닥 뛰어다녀, 이 자식들이. <laughs> 그지? 그러면 베개로 여기서 자다가 팍 뛰잖아. 던지잖아. 뭐 옛날에는 이렇게 이런 천장이 아니었어. 그냥 종이로 발라놓은 천장이어가지고 땅 치면은 이게 풍 들어가. 그러면 지가 가다가 퉁 뛰어. 툭 떨어져. <laughs> 알겠죠? <laughs> 이랬어요, 이랬어. 알겠니? 어? 안 찢어지게 잘 하는 거지. 그거 떼어주면 아버지한테 맞아 죽잖아. 알겠어? 그랬을 때는요. 아, 한 달에 한 번씩 겨울에 이제 목욕하냐, 안 하지? 그죠? 엄마들이 이제 솥단지에다 물 끓여가지고요. 이 큰 대야에다가, 대야가 아니라 이게 뭐지? 통이 있어요. 파란 뭐 이렇게 이런 통에다가 늘어놓고 막 껍질을 벗깁니다. 그죠? 목욕을 시키는 게 아니라 닭을 튀기는 것처럼, 그죠? 아들들 담가놓고 막 튀기죠, 튀겨. 그러고 뭡니까? 막 이렇게 이제 때가 불지요. 때가 불면 막 수세미로 막 밀어버려. <laughs> <laughs> 이럴 때가 있었습니다. 이럴 때. 알겠죠? 이럴 때는요, 정말 머리에 이 많았거든요. 이 잡아놓고 참빗으로 쫙 빗을, 참빗 알았네? 이가 다 떨어지면 이 죽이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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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하는 맛도 굉장히 좋았어요. 네, 네. 많았어요. 이, 그죠? 이럴 때 이가 굉장히 많으면요, 머리에 이가 많으면 엄마들이 어떻게 머리 빡 깎고 어떻게 바로 이렇게 물파스 같은 거 확 발라버립니다.
왜 물파스를 발라요?
그래야지 어떻게 독기운 사라진다고. 우리 어머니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있습니다. 머리에 뭐라고요? 머리에 이가 많아. 그러면 뭐라고? 바로 어떻게 빡빡 깎아서 뭐? 파스를 팍 발라버린다고요. <laughs> 알겠지? 따라해. Much even. A lot. 바로 파스. 알겠어요? 바로 파스. 알겠니? 이게 뭐라고? 비교급 강조야. 비교급을 강조할 때는 이렇게 much even still, even far 이런 걸로 쓰더라 이거지. 알겠죠? 여기다가 very. His picture is very better than mine. 이건 쓴다 안 쓴다? 죽었다 깨도 안 쓴다고요. 알겠죠? 방금 비교급 강조 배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게 어디 있습니까? 92페이지에 비교급 강조에다가 별표 꽝.
저런 거 문장 이는 거요.
네.
직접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왜 선생님 머리 써서 하는 겁니다.
신기하다.
신기합니까? 다 이거 그냥 내용이 있어서 하는 겁니다.